국민의힘이 12·3 비상계엄 선포 1년에 맞춰 대국민 사과와 함께 윤석열 전 대통령과 절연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당 내부에서 흘러나오고 있는데요. 하지만 지금 국민의힘을 비롯한 보수우파의 문제는 사과가 아니라 분열입니다. 솔직히 지난 6·3 대선에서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가 패배한 원인이 무엇인가요? 사과나 윤석열 전 대통령 절연 문제 때문인가요? 아니면 분열 때문인가요? 당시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비상계엄 선포에 대해 잘못했다고 선거 기간 내내 큰절과 함께 사과했습니다. 동시에 윤석열 전 대통령은 국민의힘을 탈당했습니다. 사실상 윤 전 대통령과 절연한 셈입니다. 이 정도면 된 게 아닌가요? 여기서 더 나아가 윤 전 대통령을 비난하는 행보를 취했다면 오히려 역효과가 났을 것입니다. 아무리 그래도 인지상정이라는 게 있기 때문입니다. 관련해서 예전에 이회창 대선 후보 쪽 사람들이 김영삼 전 대통령 화형식을 연 바람에 이회창 후보가 대선에서 패배한 사례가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지난 대선 패배는 보수우파의 분열 때문입니다. 이준석 의원은 그토록 김문수 후보가 몸을 낮춰 손을 내밀었지만 거절하며 보수우파 표를 나눠 가져갔습니다. 한동훈 전 대표는 진정으로 선거를 돕기보다는 자기 정치하는 모습을 비쳤습니다. 두 사람이 제대로만 도와줬다면 선거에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직후에 치른 선거이지만 이재명 후보가 워낙 문제가 많았기 때문에 김문수 후보가 이길 수 있었던 선거였습니다. 하지만 분열로 패배했습니다. 지금 국민의힘을 비롯한 보수우파에게 가장 필요한 건 단합입니다. 이를 위해 한동훈 전 대표나 이준석 전 대표는 지금까지처럼 대통령이 되는데, 즉 자신의 정치적 이익만을 쫓는 모습에서 벗어나 큰 모습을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. 그렇지 않고 여전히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증오심에 취해 보수우파 분열 요인으로 남는다면 정치적 미래는 없을 것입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요?